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오늘 7시에 일어났어. 동계훈련 가는 날이라 자기가 태워다 준대. 자기 가자. 자, 숙소 도착. 짐 챙겨야지. 나머지 트렁크는 버스에 실었고 축구화랑 마사지 기계랑 다 또 여기다 넣어서 가야지. 나만 짐이 이렇게 많은 거야? 자, 일단 런닝화, 축구화 하나, 둘, 셋, 넷. 옷, 이번에 입던 거, 빨래, 프로틴, 소나무 가방, 패딩. 우리 이거 패딩 이거 나온 거예요. 어제 백화점 가니까 이거 있더만 똑같은 거 신상으로. 짐이 왜 이렇게 많지? 가방이 4개야. 아, 이거 마사지 기계. 그거 뭐야?
예. 아니 그 축구비 옆으로 했죠.
한번 보여줘. 아, 형님 가방 많이 챙기시네.
여기.
가방 많이 챙기셔.
그치.
응? 형 근데 난 가방 4개야.
와, 여기서 그냥 뒹굴면 거의 한 게임 뛰어도 되겠다 여기서는.
방 도착. 드디어 도착. 근데 침대 왜 이렇게 커? 원래 이거 2개 있어야 되는데?
이건요.
내 방쫄 뭐 좀 챙겨왔어?
뭘 챙겨요?
안 챙겼어?
안 챙겼죠?
와, 침대가 너무 큰데 이거? 부담스러운데? 이거 2개 합친 거네. 조그만 거 2개 합친 거네.
아, 아까 많이 가져왔네요?
나 4개밖에 안 갖고 왔어.
4개 밖에요?
너는?
나 2개만 가져왔는데.
왜?
굳이 쓸 필요가 있어요? 축구화 혹시 모르.
혹시 모르잖아.
4개 다 신지도 않는데. 나 하나만 신었거든요, 저.
영호야, 샴푸랑 린스 이런 거 챙겼어?
아니요?
왜?
호텔 거 쓰면 되죠. 저 맨날 호텔 거 쓰면 돼요?
아니, 선배랑 쓰면 그런 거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호텔 거 쓰면 되죠. 호텔 많은데 치약은 있어요.
치약은? 오.
치약이랑 폼클렌징은 생겼죠. 아, 다른 건 호텔 거 쓰면 되는데 뭐 없어요.
약 많이 챙겨오네.
약? 이거 받은 거.
어?
아, 샴푸 린스도 꼭 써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형 머리 기르잖아. 머릿결 관리해야 돼. 무슨 소리야.
아니, 그렇게 관리하시는 분이
<laughs> 이거 28일 내내 너만 이렇게 찍고 있어도 재밌겠는데?
저를 왜 찍어요?
너 그냥 재밌는 애잖아.
재미없어요, 저. 카메라
신혼인데 와이프가 얼마나 좋아하겠어.
안 좋아요.
가자, 밥 먹으러.
얼굴 찍으면서 찍어야 돼요.
찍고 있지. 자, 우리 규상이.
<laughs> 역시.
<laughs> 빨리 가자. 너네 둘이 같은 방이야?
네.
그래, 홍대 라인. 여기 다 홍대네. 우리 홍대 너무 많아. 뭐 먹어?
비타민 B.
많이 챙겨 먹네.
아, 이제 나이가 30줄이에요.
아, 그거 좋은 거라며.
꺾일 때니까.
우리 구단에서 준 거.
아, 남자한테 좋다는데 아침에 효과를 볼 수 있다는데.
홍보 한번 해줘. 블랙. 아, 그래?
네. 마카가 뭐 여자한테도 좋고 남자한테 그냥 다 좋대요.
그래? 나는 피로 그것 때문에 먹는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야?
피로 뭐 이런 것도 있겠죠. 마카 이제 안 꺾이게 해야죠. 자석이 있는 거예요?
응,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신기하다.
그지? 이러면서 이제 원래 이런 거 막 이렇게 작업하면서 찍는 그거야.
아, 그 부담스럽게 안 해도 돼요. 경치가 좋구만.
오늘 날씨 좋네.
아, 공사판이 아주 <laughs> 공사판이 아주 보기 기대되네.
<laughs> 아, 옆방 놀러나 가볼까? 아, 뭐 하는데? 아이고. <laughs>
아, 이거 무서운 사람이다 이거.
이거 침대 너무 크지?
이거 왜 이렇게 큰데요, 진짜?
너가 커서.
저것도 원래 큰 거 아니에요?
맞아, 이게 원래 이게 정상이야. 편하게 해. <laughs>
형, 다른 말 가봐. 형, 티내지 말고 가봐. 오른쪽으로.
자, 이제 운동 나가야지. 몇 시? 1시 45분.
제가 늦었어.
역시, 어? 아, 에이전트 안 나갔어.
늦었어.
역시 준비된 자. 역시 부지런해. 아니야. 구독했냐? 좋았어. 이제 운동해.
뭐라고? 어우, 무섭다. 뭐야 이거 컴퓨터.
운동 끝나고 방에 왔지. 힘들지?
제가 만약에 3개 챙겼으면 진짜 하나 드렸을 거예요.
다시 용우는 선배랑 방 쓰는데 스피커폰으로 막 전화를 해요.
그럴 수도 있죠.
다시 먹어야지. 오늘 피하는 척해. 간식 오늘 요거트나 먹자. 그릭 요거트.
이게 맛있겠는데? 시인들 있잖아요, 시인들.
아직 신인들이랑 별로 안 친해서.
아, 참. 형 MBTI 뭔데요?
나 외향 쪽.
<laughs> 외향인들 왜 그래요? 외향인 척하는 내향 아니에요?
아직 그래도 좀 어색해. 용우야 뭐 할 거 없어? 뭐 말이라도 해봐. 오늘 뭐 컨텐츠 내용이 없어.
아, 물 던져주고 하라고 해야지.
아, 던져주면 할 거야?
아니, 안 하지.
두 탕씩 하면은 이제 저녁에 또 운동하면 안 돼. 그럼 두 탕 못 버텨.
오늘 한탕 했는데요.
아, 이동했잖아.
아, 이것도 탕수를 치는 거예요?
1시간 이상 차 타면 한 탕이야.
와, 진짜. 오, 수영장도 있고 좋다.
야, 좋다.
형, 베리나이스에 나간대요, 형. 근데 어차피 못 나가요, 형. 편집, 아마 편집 될 거예요.
왜?
논란 있는 사람.
야, 1인 1실이야?
오, 형, 터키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아니, 여기서 운동 외엔 못 나. 버블 중. 아, 법을 많이 하네.
형, 근데 형 버블 잘.
이사니, 이사니.
역시 이거를 위해.
이사니. 반갑다.
큰 그림, 큰 그림.
야, 씨, 뭐야. 날 위해서 여기 있던 거였어? 어휴.
지금 영역 넓히고 있어 지금. 저기 대전 지금 당황했잖아.
얼굴이 좀 빨개졌네. <laughs> 대전 팬분들 구독해주세요. <laughs> 아, 왜 둘이 안경을 쓰고.
아, 형님 이거 유튜버의 삶이 너무 피곤해요.
아, 진짜 안경이 자꾸 내려.
예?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이거 유닉스랩 누구 거야?
이런 사람이에요.
아, 갖고 왔어? 나도 갖고 왔는데.
아, 이거 봐요, 형. 형, 이거 찍어요, 이거 찍어요.
유닉스랩. 왜?
이게 프로 선수가 해도 돼, 이게 식습관이 이거 맞아요?
왜 여기 블랙마카랑 여기 이 비타민인데 왜? 아, 오늘 별로 찍은 게 없는데 1분이든 2분이든 편집해서 올려야지. 그지, 영호야?
그래요.
그래. 이제 영호가 방쫄이니까 아마 컨텐츠 재밌는 거 하나 할 거예요, 나중에.
안 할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끝.